할렐루야, 샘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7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룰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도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 4장에 나왔던 내용에 이어서 이 재림, 주님의 강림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바울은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쓸 것이 없다. 왜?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에 그렇다. 이 주의 날이 온다. 이 주의 날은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강림하시는 날이지요. 그날은 믿는 자에게는 부활하는 날이요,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의 날입니다. 그래서 그게 종말이라는 거지요. 사실은 종말이 시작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이 또한 새롭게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은 끝이 아니라 이제 영원한 완성된 구원의 삶을 시작하는 때다.
그런데 이 땅에서 살면서 구원 얻은 백성으로 구별되고 거룩하고 믿음으로 성실하게 살아가야 한다. 그것이 재림과 부활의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요. 또 그와 같은 모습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도전과 감동을 주어서 그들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되는 반열에 이룰 수 있도록 하는 축복의 길이요, 도구요, 통로가 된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우리는 망하지 않는다 라고 했던 노아의 홍수시대, 또 소돔과 고모라를 연상시키는 말을 합니다. 멸망이 갑자기 온다. 임신한 여자가 해산의 고통이 갑자기 오는 것과 같이 멸망이 올 때 피할 수 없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멸망이 오는 것이 주님이 재림하시고 우리가 부활하는 때인데 도둑같이 임하지 못한다. 왜? 우리가 낮에 있고 빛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잠자고 있거나 또 영적으로 잘못된 세상의 술에 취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5절에서 바울은 우리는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다. 밤이나 어두움을 의미하는 것과 같이 그것이 영적으로 암흑 가운데 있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관계없이 그리고 세상의 삶과 술에 취해 있어서 도둑이 와도 잘 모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낮에 속하고 빛의 자녀들로 살아간다면은 우리가 도둑이 갑작스럽게 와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 도둑이 갑작스럽게 나타날 때 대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것이 멸망이 아니고 우리 주님과 함께 부활하는 것이지만, 재림하신 주님과 함께 부활하는 것이지만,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느냐? 이 재림이나 부활에 대해서 생각만 하고 이 세상에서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아야 되는 삶을 멈춰서는 안 된다. 구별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재림의 소망, 부활의 소망을 가진 백성들이 마땅히 살아야 되는 거다.
그래서 형제 자매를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과 또 가정과 사명과 사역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것이 바로 종말을 기대하는 성도의 삶이다. 그래서 6절에 바울이 결론적으로 말하지요. 다른 이들 같이. 이 다른 이들은 물론 비신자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은 그냥 세상과 어두움에 취해서 살아가는데, 그렇게 자지 말고 깨어서 정신을 차려라. 예, 자지 말라라는 것은 뭡니까? 영적으로 민감하게 무장하라는 거예요. 항상 준비된 상태로 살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경계태세로 살아라. 참 꼭 군대 용어 같지요. 우리가 군인이 하나님 나라의 군인이 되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쓰임을 받고 늘 훈련받고 경계하고 준비된 자세로 살아라. 이것이 주님의 재림, 우리의 부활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이여, 주님이 재림하실 것이 굉장히 임박했다고 하던 일을 멈추고 거룩하고 구별되게 사는 일들을 내버리고 가족과 가정과 자녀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에서도 열심히 성실하게 꾸준하게 사는 것이다. 무엇을 붙들고? 재림의 소망을 붙들고 부활의 소망을 붙들고 말입니다. 자는 자들은 밤이 돼서 자고 취해서 자고 하는데, 우리는 빛의 자녀여 낮의 자녀이니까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무장하고 준비한 것이 뭐냐? 믿음입니다. 또 사랑이, 그리고 소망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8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믿음 그리고 사랑의 호심경, 사랑이 우리의 이 심장 중요한 것을 보호하죠. 그리고 소망을 뭐라고 그랬어요? 구원의 투구라고 표현을 했어요. 우리의 머리를 보호하잖아요. 그것을 뭐예요? 믿음으로 붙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과 재림의 소망을 놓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약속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환난과 박해 가운데에도 인내하고 견디어낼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을 호심경이라고 그랬어요. 마치 심장을 보호하는 것 같이. 그리스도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게 우리를 위한 사랑을 보여주신 거잖아요. 그것을 무엇으로 감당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그것을 감당해요. 그러니까 소망을 붙들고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고 견디어내는 자가 바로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요, 재림과 부활을 바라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믿는 자에게는 우리가 죄에서 용서함을 받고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다가 주님이 오시는 그 영광, 하나님의 영화에 우리가 동참하는 겁니다. 구원의 완성에 이르는 것이지요. 그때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모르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원히 심판받는 멸망의 시간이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바울이 다시 한번 권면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고 그분이 재림하실 때에 우리도 부활한다. 죽은 자도 먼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는 자, 또 살아있는 자도 함께 예수님과 살게 하시기 위함이다. 이것을 가지고 너희가 지금 박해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에 서로 우리가 주님의 재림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서로 권면해라. 서로 서로 연약해지고 약해지고 부족할 때 서로 세워줘라. 이 덕을 세운다라는 것이 서로 세워준다라는 의미거든요. 그것을 너희가 하고 있는데 그것을 계속 잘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생각할 것은 하나님, 세상과 이 상황과 여건들이 아주 악한 곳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활과 재림의 소망을 붙들고 이 땅에서 낮의 자녀, 빛의 자녀로 깨어서 준비하고 구별되게 살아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드리는 귀한 백성들로 오늘도 살아드리십시다. 아멘. 하나님, 저희를 빛의 자녀로, 낮의 자녀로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어둠에 취하고 밤에 잠자는 것이 아니라 낮에 빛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약속대로 언약을 이루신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영광을 드러내는 빛의 자녀로 오늘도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